네, 오늘도 불암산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불암산 입구에 있습니다. 좀 발바닥이 차갑긴 하지만 현재 맨발로 걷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활성산소가 빠진다는데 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요. 뭐, 예, 건강을 위해서 한번 해보는 거죠. 네. 제가 해본 경험에 의하면 혈압도 내려가고 하기 때문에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만 나면 매일 한 번씩 땅을 맨발로 밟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포장을 안 하고 마사토를 깔아놨기 때문에 예, 걷기에는 최적의 장소인 것 같고요. 이게 지금 날씨는 추운데 햇빛이 나서 약간 녹아가지고 녹은 데는 가면 엄청 차갑습니다. 요, 요런 데는 마사토가 있어서 요런 데는 좀 훨씬 낫고요. 그렇지만 이십 분 이상을 걸어보려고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예. 지금은 한 오후 네 시경이기 때문에 예, 사람도 없고 지금 혼, 이 공원에는 제가 지금 혼자 있는 상태입니다. 그냥 걷습니다. 이렇게 맨발로. 그 유명하신 박동창 회장님이 맨발로 걸으면은 좋다고 누누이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어르신의 말씀을 따라서 실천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여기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왼쪽으로 가면 아, 불암산 제사 등산로, 오른쪽은 오 등산로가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등산로 앞에 불암산 공원이 있습니다. 이 불암산 공원에서 제가 지금 예, 혼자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공원이 지금 제 겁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이 공원 주인은 현재는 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춥다고 방 안에만 계시지 마시고 이렇게 근처에 아주 가까운 데 가보면 공원들이 있는데 공원은 대개 이제 포장을 안 하고 마사토를 깔아놨습니다. 요 바로 옆에도 보면은 배드민턴 치는 데는 전부 매트를 깔아놔가지고 맨땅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그 옆에는 반드시 마사토를 깔아놓은 공원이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데를 걸으면 됩니다. 어느 분이, 어느 분이 그러더래요. 발바닥이 차갑지 않습니까? 하니까 뭐 냉수 마찰 하는 셈 치죠 뭐 그러더라고요. 저도 그 말씀을 귀담아 듣고 좀 냉수 마찰 하는 셈 치고 걷고 있습니다. 예. 땅에 대기만 해도, 접지만 돼도 이 나쁜 활성산소가 중화가 된다고 하니까 이건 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요. 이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 필요하답니다. 활성산소 필요한데 이것이 불안정한 상태로 변하게 되면은 우리 몸을 공격하기 때문에 접지를 해서 이 활성산소를 어느 정도 빼주고 나머지 활성산소는 중화를 시켜준다면 우리 몸에 상당한 이익을 준다고 합니다. 활성산소는 반드시 몸에 있어야 하는데 해를 주기도 하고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활성산소를 안정시키기 위해서는 맨발로 땅과 접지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저는 땅과 접지를 하고 있습니다. 불암산 공원의 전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오후가 돼가지고 어르신들 많이 나와 계신데 다 가시고 혼자 제가 이제 불암산 공원 주인이 돼가지고 불암산 공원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여러 번 해봤더니 확실히 요 차, 차가움을 좀 많이 견딜 수 있는 인내력이 생긴 것 같습니다. 몸이 발바닥이 좀 많이 적응을 한 것 같아요. 예, 참을만 합니다. 조금 더 해보고 오늘 맨발 걷기를 마치도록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혈압약을 드시고 계신 많은 분들이 계실 겁니다. 혈압약도 드시고 신발을 벗으시면은 혈압이 떨어집니다. 저의 경우에 의하면은. 그래서 제가 원자력병원을 다니는데 그 선생님이 삼 개월치 주던 약을 육 개월로 늘려주면서 무슨 운동을 했냐 그러길래 맨발 걷기를 했다 그러면 또 웃을 것 같아서 그냥 많은 운동을 했습니다, 이렇게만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아, 계속 열심히 하세요. 그리고 육 개월치 드릴게요 그러더라고요. 삼 개월에 한 번씩 가는 거를 육 개월치 가면 일 년에 두 번만 가면 되거든요.
엄청 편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 몸을 움직여서 저희 몸의 컨디션을 많이 좋게 향상시킨 결과가 나온 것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에게도 권장 드리겠습니다. 모두 여기 아프다 저기 아프다 하지 마시고 약을 먹으면서 이렇게 맨발로 걸으면은 약의 효과가 엄청나집니다. 그래서 저는 약을 다섯 개 먹다가 두 개 빼고 세 개로 줄여, 줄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육 개월치 약을 주면서 다섯 개 먹던 약을 세 개로 줄여, 줄이고 현재 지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그린의 하루, 이그린의 맨발 걷기입니다.